저희 집에 의외 있는데 불러볼까? 의혜야! 의혜야!
내 나이는 알아?
너가 마흔둘이었나?
올해로 마흔넷인데 뭔 소리야.
아, 마흔넷이야. 아, 죄송해요, 형.
좀 건방지네.
네. 나 결혼할 사람 생겼어. 이 사람이야. 이 사람이랑 결혼할 거야. 이 사람 미국 산대.
아 진짜?
나 미국 가, 이제.
시민권 따는 거야?
응. 나 시민권 따고 헤어지기로 했어.
아 진짜?
어, 이혼하기로 했어.
그럼 미국 집은 어떡해?
제 거 뺏어야지.
시간 남으면 나도 불러주고.
<gasps> 그래, 나 이 년 살고 미국 시민권 따면 너랑 결혼해서 너도 <laughs> 미국 시민권 따고. 저기 또 다른 원하는 사람 있으면 또 결혼해서 미국 시민권 <laughs> 따게 해주고.
어. 그냥 미국 말고 딴 나라도 해 그냥.
아, 딴 나라도 할까? 그래, 나쁘지 않다.
어, 딴 나라도 구해봐 한번.
시민권, 시민권이 복사가 되네.
어.
여기 또 다른 나라 사시는 분!
제주도 살아요.
제주도요?
<laughs>
<laughs> 일본? 일본 살고 있어? 어, 네덜란드도 있는데?
네덜란드?
어, 네덜란드 좋다. 네덜란드 사시는 분 남자예요, 여자예요? 남자야, 남자. 그럼 저랑 결혼하셨다가 <laughs> 저랑 결혼하셨다가 어, 동성결혼 허용이래.
네덜란드 동성결혼 허용돼요.
그냥 네가 해라 그러면.
아 내가 하라고?
<laughs> 어, 네가 하고 나랑 결혼하면 되지.
내가 왜 하는데?
동성결혼 괜찮대. 왜 목소리 장난 아니에요.
남, 남, 자기야.
얘 잘생겼어 또. <laughs> 벌써 자기야가 됐어. <laughs> 아, 또 뭐 네덜란드 말고 일본 어때? 일본도 괜찮지 않아?
호주도 있다는데?
어, 호주? 호주 좋다. 대륙별로 다 없겠네. 또 없어 얘들아? 캐나다 있다. 캐나다. 캐나다는 또 동성결혼이 돼.
진짜? 근데 왜 이렇게 잘 알아?
나나양이랑 결혼하고 싶어가지고.
아,
그 사람은 캐나다 살거든.
캐나다는 남자입니다.
남자래. 내가 할게.
아 싫어.
아, 내가 할래.
왜?
아, 싫어.
내 남자야.
내가 할래. 아, 어쩌라고 내 남자야. 어, 과자 있다. 과자 먹어야지. 과자. 난 배고파. 난 밥을 잘 못 먹었어.
잠시만, 이 과자 그거 아니야?
맞아.
형 다이어트 한다 하지 않았어?
과자 두 개 먹었어. 나 밥 얼마나 안 먹었는지 빨리 말해줘.
감자탕을 먹으러 갔는데 뼈 바르기 귀찮다고 안 먹었어요. 그래서 발라줬다? 안 먹었어요. 뜨거울 때 먹으라고 새 거를 찢어줬는데 그거는 하나도 안 먹고 식은 거 먹으면서 음 따뜻하다, 음 맛있다 이러, 이러고 있는 거야.
지금 다 식어.
그러고서 안 먹었어. 그 다음에 자기 그릇에 있는 거 나보고 먹으래.
아? <laughs> 원래 사람이 매직데이가 되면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. 님들 아시죠?
아 매직데이인 거 말했어?
왜냐면 내가 예민한 걸 알거든. 그냥 승질내면은 애들이 어, 왜 지랄이야 막 이러잖아. 얘들아 나 매직데이야 예민하다 하면은 내가 화내도 그냥 뭐 아 그래 뭐 매직 펀치 맞아볼래?
화낼 때마다 매직데이인 거야?
의외가 <laughs> 사라지는 마술을 보여드릴게요. 돌려내는 마법은 없어요.
그것도 얘기해봐. Threesome. 아 뭐 이 정도 얘기도 못해? 악녀 방송인데?
아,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. 이렇게 말하니까 진짜 이상하잖아. 기덕이랑 저희 통화하면서 가고 있는데 threesome 얘기가 나왔어요. 어쩌다 나왔는지 잘 모르겠는데 threesome 어떻게 생각해? 해보고 싶어? 막 이런 얘기가 나왔었어.
아니야, 그냥 갑자기 전화를 걸고서 그냥 기덕이 형이 저, 전화를 받으니까
대뜸 내가 threesome 얘기를 했다고? 와!
기덕아, 너 threesome 어떨 것 같아?
진짜 아니에요, 님들!
뭐야, 평소대로 악녀잖아.
어, 뭐야, 평소대로.
던져줬으니까
<laughs> 아, 기회가 있으면 해볼 거냐 이렇게 물어봤었어. 근데 뭐라고 하셨어요? 본인은 말씀 안 하세요? 저 말했잖아요!
음 방송 인생이 끝날 수도 있기 때문에.
그러니까 왜 threesome 얘기를 하셨어요? 우리끼리 그냥 <laughs> 장난으로 얘기한 건데.
남자만 세 명.
남자 세 명?
근데 생각을 해봐요. 본인들이 다른 이의 고추를 두 개 보고 싶으세요?
아니,
물론 세 명이서 할 수는 있겠어. 구멍은 나만 아니까.
음.
근데 전, 전 싫어요.
의외가 생각보다 변태라니까. 본인 뭐라고요?
저는 무성욕자입니다.
어. 이제 지랄한다니까. 그래서 내가 기덕이한테 의외는 무서울 줄 알았는데? 막 이러니까 누나 그거 다 술수야. 아 이건 민기덕이 말해야 돼 이거는.
그치 그치 그치.
기덕아 나 말할 생각이 없었거든? 근데 의외가 지금 내 옆에 있거든.
뭐라고? 또 집을 안 갔어?
아!
뒤지고 싶니? 뭐 씨발 우리 누나한테 무슨 짓을 하는 거야?
기덕아 그래서 너가 무성욕자라고 했잖아 의외가.
응.
그 썰 좀 풀어줘.
의회가 무성욕자라고 그러는 거예요.
음, 응, 응.
그래서 무성욕이라 그러면서 저거 무기로 사용하고 있다.
아.
아, 나 무성욕자야. 아무리 만져도 아무렇지 않단다. 자, 한번 만져볼래? 이러고 막, 막 하고 봐봐, 아무렇지 않지? 난 이걸로 뭘 해도 아무렇지가 않아.
천재인데 그런 방법이.
그거 메모하시면 안 돼요, 여러분들.
어, 그리고 얘가 되게 몸이 따뜻하잖아, 의외가. 허벅지를 좀 만졌어. 이렇게 막 존나 이상한데! 다리에 손을 올렸. 어, 이것도.
형 오늘 방송 졸업하는 거야?
정확히 말하면 정확히 말하면 쓰다듬었습니다.
졸업하는 거야?
하지마!
아니, 씨발, 뭔 소리를 하는 거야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 술 먹었어, 둘이?
저희가 이제 의외가 잡은 숙소에서 술을 묵었는데 두근, 기덕, 나, 의외 이렇게 네 명이서 있었어요. 먹다가 거기 쫀득이가 온 거예요. 방송인 쫀득이 말고요.
아?
저희는 코로나 수칙을 잘 지키는 사 인이서 만났어요.
아. 에.
걱정하지 마세요.
에.
먹는 쫀득이가 이제 와가지고 그걸로 저희가 뽀뽀 <laughs> 그 빼빼로 게임 남자 세 명이서 이제 가위바위보 했어요. 그래서 일 등이랑 꼴등 두 명이서 빼빼로 게임을 하자 했어요. 두근이 빠지고 의외랑 기덕이가 이제 꼴등 일 등 해가지고 얘가 갑자기 적극적으로 쫀득이를 가져다니.
형 울고 있어. 내가 갈게. 이걸
아!
여러분들 악녀 방송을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.
아니 남자끼리 빼빼로 게임하다 뽀뽀하는 게 뭐가 문제야 기덕아. 입술 닿았어 안 닿았어?
다 왔어.
기덕아 나도 봤어 너네 입술 닿는 거.
어!
기덕이가 살짝 혀 내미는 거 내가 봤는데 그거는 말 안 하려고.
아니 혀를 내가 왜 내밀어? 사람이 선이라는 게 있는 거야 임마. 방송이라고 막말하지 마! 저것들도 미친놈이라니까. 얘네들끼리 연극을 하는데 어떻게 감독이 안 돼?
맞아 맞아. 저희 막 드라마 보는 아줌마처럼 어머 어머 대박 막 이랬었다고.
응, 어머 어머.
근데 자기들끼리 무슨 혹시 키스 좋아해요? 아 그러면 저희 술 먹어요. 술 다 먹고 해야 좋을 것 같으니까. <laughs> 이거 마시면 기억 안 날 것 같은데 저희 오늘 밤 이거 다 잊어요.
원래 그날 일은 나가면서 다 있는 거지.
<laughs> 다 잊도록 해. 어, 다 있는 거예요. 막 이러면서. 그래서 둘이 입술 닿았어요?
음, 아니요. 안타깝지만 그분과는 안 닿았습니다.
왜요? 어째서요? 그쪽이 피하셨나요?
아, 전 기덕이 형밖에 없어서.
어, 저 미친 새끼요. 저거 저, 저 무성욕자라면서 저거. 여러분들 저 보세요.
아,
전 무성욕자입니다. 여러분들한테 꼬추를 보여줘도 아무렇지가 않아요. 자 보세요. 이런 놈이라니까 저거요.
제가 화장실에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화장실 문 닫으니까 지들끼리 신음소리가 나는 거야. 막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문 열고 가만히 서 있었더니 어 이걸 진짜 연애? 막 <laughs> 이러는 거야 지들끼리. 그래서 문 닫자마자 아! 아! 이러고 다시 닫고. <laughs>
만났을 때 둘이 서로
그래서 누나 의외는 어떤데?
의외는 어떤 데가 뭔 소리야?
보는 축하해 휴휴.
의외를 지금 나한테 넘기겠다는 거야?
아니, 그러니까 아니 뭐 그런 것도 나쁘지 않나 해서.
나 의외 좋지.
아 만지지 마세요.
어머 이거 맛.
만지지 마세요? 저 새끼 또 이렇게 내주면서 아 만지지 마. 이, 이.
의외야 섹시하게 마이크 가까, 가까이 가서 한번 해줘.
전 아니군요.
자기야, 그래도 난 기덕이 형밖에 없어. 안타깝게 됐네.
미안해.
아이.
기덕 한번 보여줘. 너도 목소리 좋잖아, 솔직히.
그럼 내가 뭐야? 목전남 이 등에 빛나는 자기야, 어, 집에 잘 들어갔어, 얘?
음, 나 잘 들어왔지.
어제 잠 좀 잘 잤어?
아니, 어제 우리 둘이 있고 싶었는데 자꾸 누가 끼어들어가지고.
음. 아, 그거 씨발년이네.
누나 보고 씨발년이라.
야! 야, 달달한 컨셉 아니었냐고! 기덕아, 나랑 해볼까?
네. 누나랑 아, <clears throat> 아 누나가 먼저 멘트 쳐줘.
응.
아, 음, 음.
씨발년아 좋아?
아니 씨발 오늘 방송 마지막 날이냐고.
아, 아 죄송해요.
야, 아, 아, 아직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지금 연기는 마음가짐, 마음을 어떻게 하냐 그런 거에 달린 거지.
죄송해요. 아,
연기를 뭐 그렇게 바로 그- 아, 아 시작하도록 할게요.
아, 네, 언제 시작해요? 아, 예, 예, 네.
예.
먼저 해주세요. 먼저 하시라고요, 이씨.
아, 아, 네. 음, 음. 자기야 왔어.
아, 자기야, 안녕!
오늘은 조금 늦었냐?
자기는 왜 이렇게 늦게 일어났어?
잠을 제대로 못 잤거든.
도대체 뭐 하느라고 잠을 늦게 잤어?
어젯밤에 자기 생각했어.
저 못하겠어요. <laughs>
<laughs> 아, 옆에서 그거 듣자마자 바로 위에가 아 더러워 이거 딱 한 번 해줬어야지.
그러니까, 아, 더러워해줬어야지.
아, 그러니까 아 타이밍 딱 좋았는데 아.
감이 어때?